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디자인을 전공하시는 모든 학생분들과 디자이너 분들이라면 필수적으로 제작하고 준비해야 하는 디자이너 포트폴리오와 관련하여 국내 최대 디자인 레퍼런스 사이트인 유아이볼과 제가 함께 협업하여 실제 제가 취업에 활용했던 포트폴리오 원본 PDF 파일을 볼 수 있는 서비스를 구상하였는데요. 디자이너에게 포트폴리오란 본인의 커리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한 이미지 자료집인 것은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디자인 작업물을 어떻게 구성하고 레이아웃을 잡고 어떤 방향으로 포트폴리오로 풀어나가는지 잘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바로 그럴 때 제가 천대 기업에 취업을 할 수 있었던 실제 취업용 디자인 포트폴리오를 참고하면서 여러분들의 완벽한 포트폴리오 완성에 도움을 드리고자 해당 서비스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현업 디자이너가 취업에 활용했던 포트폴리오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적혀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제가 실제로 활용했던 포트폴리오 원본 PDF 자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디자이너의 포트폴리오와 관련해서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제 이메일이나 유아이볼 홈페이지에 문의하기로 자유롭게 상담을 하고 있으니 디자이너의 포트폴리오와 관련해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언제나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디자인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